아들과 딸을 기르는 아빠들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예소 아빠 한유섬입니다.
안녕하세요. 노건우 아빠 노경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유안 아빠 오태곤입니다.
집에 가면은 아이들이 보통 어떻게 반겨줘요?
자고 있죠?
아, 자고 있나요? 일찍 자나요?
일찍 자죠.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가기 전에 혹시 보나요?
자죠. 그땐 저희가 자죠.
저희가 자고요.
저는 근데 웬만하면 좀 일어나서 유치원 가는 거 이제 배웅해주고 다시 조금 더 누워서 쉬는 것 같아요.
시즌 중에는 일주일에 월요일 날 쉬는 날 말고는 못 보니까요. 왜냐면 화요일 날부터 금요일까지 애들은 유치원 가가지고 저희는 자고 있죠. 경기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 한 열 시, 열한 시 되니까 또 애들 자고 있죠. 또 일어나면은 또 바로 나가고 이러니까 월요일 날 말고는 거의 못 본다고 봐야죠.
우천 취소될 때가 이제 홈 경기에서 있잖아요. 보통 그럴 때 빨리 가면은 아이들을 그래도 오랜만에 길게 볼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간다고 해도 애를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유치원 끝나고 뭐 태권도 가고 공부방 가면은 애도 여섯 시 넘어서 끝납니다.
아기가 어떨 때 제일 예뻐요?
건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상어 그리거나 상어 만들고 와서 이제 아빠한테 와서 이제 자랑하고 이제 그럴 때 좀 가장 귀여운 것 같아요.
일요일 날 두 시 경기 같은 날 하고 들어오면은 집에 들어오면 이제 유한이가 아빠 고생 많으셨어요 하고 이제 뽀뽀해주면은 예, 그런 게 좀 하루의 피로가 풀리더라고요. 와, 이럴 때, 이럴 때 애들이 있어서 좋구나. 예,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예소가 오늘 경기 잘 하고 오라고 이렇게 화이팅을 불어넣어줄 때 뭔가 오늘은 또 잘 될 것 같다는 그런 긍정적인 기분을, 기운을 받으면서 이제 출근하는 것 같습니다.
뭐 혹시 딸 키우는 아빠들 얘기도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같이?
다 주변에 남자 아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딸을 되게 원했는데 지금도 이제 와이프가 둘째를 임신 중인데 둘째까지 아들이어가지고 딸을 한번 키워보고 싶은 로망은 있, 있습니다.
아들을 키우는 입장에서는 가장 많이 들었던 게 아들은 알아서 큰다. 신경 안 써도 알아서 알아서 크니까 별로 크게 손이 안 간다. 그런 얘기를 이제 좀 예전부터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딸이 아무래도 남자애보다는 조금 손이 많이 가는 것 같긴 하고, 그리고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아들에 대한 로망은 네, 항상 있고 지금도 있지만 네, 그냥 하나만 잘 키우겠습니다. 네.
경은이 형, 형, 경은이 형, 형, 형제시죠? 형 외동이세요? 형이 외동이세요?
눈 한 명 있지. 음.
유섬 형도 여동생 한 명 있고 저는 외동이어서 너무 어렸을 때 외롭게 좀 외롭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한이한테는 그거 물려주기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한 명 더 와이프랑 상의해서 갖게 됐는데
상의 맞아? 네? 상의 맞아?
상의를 했죠. 그래도 가족인데 상의를 해야죠. 가족인데. 또 싫다고 하더라고요. 주위에 물어보면 항상 뭐 외동이 좋다고 하고 뭐 맨날 싸우고. 근데 아 외동 좋긴 좋아요. 외동이 진짜 좋긴 좋아요. 뭐 혼자 할 거 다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뭐 장난감도 맨날 어렸을 때 저만 사고 뭐 좋은데 좀 너무 외로웠어요, 저는.
권후 성격은 어딜 갖다 놔도 좀 잘 놀고 친구가 금방 생기고 모르는 사람을 봐도 말 잘 걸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래서 둘째는 별로 크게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형님 거의 태곤이 어렸을 때인데요, 그러면?
아이들한테 선의의 거짓말 해도 되는 걸까요?
저는 해, 해도 된다라고 생각해요. 얘가 이제 저녁 이제 뭐 여덟 시, 아홉 시에 이제 거실에서 뛰어댕기고 밑에 이제 뭐 층간소음 뭐 패드는 다 이제 깔아놨는데도 그래도 뛰거나 그러면은 너 밑에 아저씨 올라와서 내 이놈 한다고.
근데 형, 내, 내, 내 이놈 한다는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진짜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 내, 내 이놈을 나한테 하겠지. 나한테 하는데 이제 아들한테 한다고 내가 이제 선의의 거짓말을 하는 거지. 망태 할아버지 온다.
망태 할아버지 온다 형 너무 옛날 아니에요?
어. 아, 진짜 망태 할아버지. 무서워해.
너무 고전적인 거 아닙니까?
아, 아직까지 무서워해.
망태 할아버지는 아예 모를 것 같은데 건우가 어떻게 생긴지도 뭐 형은 알잖아요.
나도 뭐 잘 모르지. 그냥 망태 할아버지 온다. 빨리 한번 이불에 숨어. 그러면 이불 숨고.
아, 그럼 막 후다다닥 숨어요?
어. 모르겠어. 난 교육 차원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
교육 차원에서 도깨비는 좀
음, 도깨비.
그러니까 유한이는 좀 희한하게 여태까지 떼를 한 번 쓰지 않았어요. 막 마트에서 막 눕는 애들 있잖아요. 막 야 사줘 막 하면서 눕는 애들 그런 거 한 번도 없어요. 그냥 다음에 사줄게 그러면 그러면 다음 원정 때 갔다 오면 아빠 다음에 사준다며. 어 그래 사러 가자.
많이 사줬지?
많이 사주죠.
그렇지. 많이 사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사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 거 똑같은 거 있는데도 또 달라 그래. 그러면은 그때 이제 또 선의의 거짓말을 해야지. 아빠 돈 없어 이러고. 진짜 돈 없어. 아빠 힘들어 요즘.
아, 힘들다고 해버려요?
어. 그러면은 뭐라 하더라? 카드, 카드 달래. 돈이 없으면 카드를 달래. 카드는 없어? 이래. 그러면.
아이에게 들었던 가장 충격적인 말이 혹시 있을까요? 얘가 이- 뭐 얘가 벌써 이런 말을 해도 있겠고 이런 말 어디서 배워왔지도 있겠고.
면도를 안 했을 때, 아, 나도 나중에 저렇게 되는 거야. <laughs> 나도 털이 저렇게 나라는 거야? 막 이거 나중에 이게 털 나는 게 자기는 싫다고 막 그런 얘기 하니까 여섯 살인데 그런 얘기 하니까 하, 이게 빠르긴 빠르구나.
유한이가 한번 뭐 안 되니까 아씨 막 이래가지고 유한아 그거 나쁜 말이야 하면 안 돼. 뭐 타일러서 말해주긴 하는데 어린애들 앞에서는 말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죠.
아빠는 항상 화만 내는 사람이라는 그런 표현을 한 번씩 하는데 이제 아, 내가 자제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또 이걸 서운해 해야 되는 건지 좀 고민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어, 나도 그럴 때 있어. 아빠 무서워 하고 도망갈 때 있어. 근데 이제 화를 내고 그러니까 엄하게 이제, 이제 혼내면은 이제 도망가. 아빠 무서워 막 이러면서.
근데 예전에는 만약에 그냥 진짜 화를 냈다면 지금은 설명을 하면서 아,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그것 또한 이제 화로 느껴지나 봐요. 그러니까 아빠는 화만 내는 사람 이렇게 이제 인식이 돼가지고 그런 이야기 딱 들으면 한 번씩 조금 아 이거 어떻게 진짜 애를 어떻게 키워야 되나 싶기도 하고 좀.
건우도 형 무서워해요?
아니, 혼낼 때만 무서워하고, 근데 한번 혼내면은 울기 직전 아니면은 뭐 하면은 이제 막 아빠 무서워 하면서 울 때도 있고, 내 엄하게 할 때는.
전 완전 반대예요. 저는 여태까지 유한이한테 화낸 적이 거, 거의 없을걸요. 유한이한테 엄마 무서워 그러면 응 엄마 무서워 그러면 아빠 무서워 그러면 응 아빠 하나도 안 무서워 막 그래서 그 화내는 게 난 좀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인식이 그렇게 될까 봐 몇 번 보지도 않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는 뭐 화만 내는 사람으로 되잖아. 해야 할 만은 해야 되는 거지.
아 그치. 근데 와이프가 악역을 많이 하죠. 와이프 이제 살벌하죠. 오야 이러면서 이제.
근데 눈에 보이는데 그냥 넋놓고 지나가는 것도 내, 내 자식한테 그렇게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나는.
근데 이제 와이프가 그 전에 싸버리죠. 오야 이러면서.
애가 갑자기 노는데 갑자기 내 여자친구하고 데려오고 얘 남자친구하고 데려왔어. 그럼 혹시 그런 적 있으세요?
그냥 사진, 사진은 본 적 있죠. 이 아이가 건우가 좋아하는 아이야 뭐 이런 걸 보고 있죠.
들으면 좀 어떠세요, 마음이?
가짠 체험 뭐.
유한이가 어리니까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거를 잘 모르는데 그냥 사진 같은 거 이제 유치원에서 보내, 보내오면은 얘 좋아 그럼 음 좋아 막 이러고 뭐 그냥 그 정도예요 그냥.
저도 아직까지는 별 감흥이 없어요. 그냥 아 생활 잘하고 있구나 뭐 이런 기준으로 보지. 그냥 누구랑 제일 친해? 이 정도? 뭐 이렇게만 물어보고 다른 거는 별로. 예, 아직까지는. 예.
우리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게 혹시 뭐예요?
야구요.
야구. 진짜 근데 저보다 잘 쳐요. 요즘엔 좀 놀아주는 게 편해요. 그냥 집안에서 이거 약간 푹신푹신한 공이 있거든요. 그거 이렇게 던져주면 지가 계속 쳐요. 계속 쳐요. 뭐 한 시간씩 쳐요. 근데 야구 진짜 안 시키고 싶은데 저는 유안이 뭐 장래희망이 뭐야, 꿈이 뭐야, 그러면 야구 선수래요. 근데 아 저는 진짜 야구 시키기 싫거든요. 이 야구 선수 아빠들은 조금 다 공감할 것 같긴 한데.
건우는 야구 관심 있어요?
아니, 권우는 상어. 항상 평상시에도 범고래나 상어 인형을 들고 그 피규어를 들고 다닐 정도로 상어를 좋아, 좋아해서 맨날 상어 그림. 상어 그림 그리고 클레이로 상어 만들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상어예요.
그 아쿠아리움 이런 데 자주 가세요? 상어 보러?
아, 무조건 상어 때문에 아쿠아리움을 그렇게 갔던 것 같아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실지는 모르지만 판다를 엄청 좋아해서 뭐 제가 저기 중국까지 갈 뻔한 그런 뭐 푸바오를 보러 중국도 갈 뻔한 적도 있었고, 푸바오는 계속 푸바오를 계속 좋아하고 판다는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 평상시에는 그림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림 잘 그리는 것 같아요. 예. 그러고 이게 하루하루 다르게 그림 그리는 실력이 좀 느는 것 같아서 아빠 입장으로 봤을 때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아 이게 얘가 약간 좀 상상력이 좀 풍부하다는 약간 그런 생각?
이렇게 해서 일단 아빠 토크는 일 차로 일단 맞춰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 또래들은 무엇을 좋아하는지.
뭐라고?
나 처음 들었어.
저도요. 저 지금 처음 들었어요.